지금 심장을 주체할 수가 없고요. 이 심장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카메라에. 라이브 시작됩니다.
저를 이런 자리로 있도록 만들어주신 송태경 감독님, 황인덕 소장님, 김현수 선생님.
이게 코트 안에서의 감독님이랑 다르네요. 이 인상이.
실격되거나 당해 선수가 입단을 거부할 경우 발생하는 불이익은 케이비엘 순위 안양 정관장 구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안양 정관장부터.
근데 뭐, 문희연 뽑으실 거잖아요.
안양 정관장 레드 부스터스는 고려대학교 문희연 선수입니다.
네, 안양 정관장 구단이 다음 드래프트 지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진이겠죠?
이순위 구단이죠.
이유진.
네, 연세대학교
누구 뽑지? 처음에 지금.
는 연세대학교 이규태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어?
어, 연세대학교 이규태 선수가 우익수로 서울 삼성의 지명을 받게 됐습니다.
어? 에? 이규태요? 와, 너무 예상치도 못한. 저희 톡방 폭주합니다, 지금.
자, 이게 입고 바로 또 포부를 하겠습니다.
답장하러 가야 됨. 아, 까공.
대구한국가스공사의 지명 순서입니다.
아, 까공 이규태 뽑으려다 지금 꼬-, 꼬인 거야, 지금.
자, 대구한국가스공사.
대구한국가스공사는 삼일구 양우혁.
네?
아, 삼일구의 양우혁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뭐야?
아, 양우혁 선수가 육순위로 대구한국가스공사의 지명을 받게 됐습니다.
아, 나 소름 돋았어, 진짜. 뽑았어요, 소름.
양우혁 선수의 프로 선수로서의 첫 번째 사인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제 칠 순위입니다.
이어서 다음 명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
일 라운드 칠 순위 지명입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진정이 안 되는데?
울산현대모비스 발표해 주시죠.
모비스? 모비스 지금 필요한 인재가 누구야? 아, 내가 감히 예측할 수 없어.
저희 울산 현대 모비스 피버스는 단국대학교 최강.
해주시고요.
아, 존나 잘생겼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엠비씨배에서도 일 위, 그리고 세 번째 순서 안양정관장의 지명 순서입니다.
아, 제발요.
발표해 주시죠. 자, 삼 라운드 지명입니다. 어떤 선수 이름을 호명하실지요?
단국대 송태경.
아,
삼 라운드 단국대학교 송재환 선수가 원조 디디의 우승을 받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송재환 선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김유상 감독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뽑아주셔서 감사해요.